한 주간의 핫한 키워드를 정리해보는 시간, 이경락의 키워드, 비플라이소프트 미디어 빅데이터 연구소장 이경락 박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미키마우스 오늘도 잘 지내죠?
네. 네네.
<laughs>
예전엔 검은 거 입고 오늘 하얀 거 입어봤는데 화면이 그렇게 잘 받지가 않는 것 같아서 예, 다시 고려해봐야겠습니다.
그러게요. 아, 그렇군요. 예, 검은색이 난 것 같아요.
네네.
예, 미키마우스도 재난지원금 받았나요 혹시?
아, 요거는 예전에 산 거라서 지금 재난지원금 제가 거의 택시비로 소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네.
택시도 되는군요. 제가 한 번도 안 써봐서.
네, 택시가 됩니다. 그래서 택시 돼서 제가 엄청 반갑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 저는 사실은 제 아내가 다 쓰고 있어요.
네. 아, 세대주가 네네네.
그래서, 예, 세대주가 아내예요, 저는.
그러시.
그래서, 빨리 세대 분리를 해야 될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을 강하게 지금. 요즘 굉장히 늘어났다면서요.
네.
세대 분리를 하겠다라는 사람.
네네. 왜냐면 세대주가 다 가지고 다 안 주시는 분도 계시고 그래가지고.
예. 호로록 하시는 분들이 좀 있나 봐요.
네. 그래도 뭐 어떻게 그래도 기자님은 어쩔 수 없는 게 이제 사모님이 정신적 지주시니까 그대로 <laughs> <laughs> 따라야 되지 않나 싶고.
예. 어이구, 실질적 가장입니다. 예, 그래서, 예, 알겠습니다.
네.
자, 정치 분야부터 하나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키워드 보면은 지금 그 투표용지 뭐 민경욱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아직 이게 왜 이게 안 사라지지 싶은 그 부정선거 관련된 이슈와 키워드들이 뉴스로 계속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그러니까 사실 이게 이슈가 살아있다고 보기보다는 그 이슈에 따르는 이벤트들, 예를 들어서 민경욱 의원의 뭐 발표라든가 그거에 대한 논란 이런 것들이 살아있지 실질적으로 이게 담론으로서 막 크게 확산되고 있는 모습은 아닌데 그런 이벤트들이 굉장히 이제 많이 언론에 다뤄졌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코로나와 관련된 얘기들, 그리고 정의기억연대와 관련된 그런 어휘들, 그런 것들이 주로 정치 분야에서 키워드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예, 지난주 정치 분야 탑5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민경욱 의원이 사전선거 투표용지를 공개를 했었죠. 그래서 공개하면서 부정선거라고 주장했었던 것들, 그리고 이후에 또 검찰 조사도 받게 될 것 같은데 아무튼 그 내용들이 있었고, 그리고 정의기억연대, 그리고 그 전신 정대협과 관련해서 회계 의혹들이 나왔는데 그게 좀 확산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예.
그리고 진중권 전 교수가 미래통합당 토론회에 참석을 해서 왜 그 대선 패인이 무엇인가를 이제 분석을 했는데 거기에서 이제 또 다시 뭐 설전이 오가면서 이런 것들도 정치 분야 주요 이슈가 됐고요.
예. 뇌없는 통합당 얘기했죠.
네네, 그런 얘기도 하고 뭐 똥개 같은 얘기도 나오고 뭐 극단적인 표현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예. <laughs> 그러게요.
그랬습니다.
참 저렴한 표현들.
네.
예.
그리고 미국이 12.12 직후에 그 비밀 문서들 이제 공개를 했는데 관련해서 뭐 박근혜 대통령이 바로 이제 대선에 나오고 싶어 했었다라는 것들도 공개되고, 아, 총선이요.
대선이 아니라 총선이 아니었나요?
예, 예.
예, 예, 예.
그 나오고 싶었다 했었던 얘기도 있었고, 당시 전두환 사령관이 미국에 협조를 요청했다, 뭐를 근데 거부당했다, 이런 것들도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또 5.18이니까요. 그래서 정치인들이 5.18과 관련된 메시지들을 많이 냈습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는 오히려 뭐 과거 진보적인 의원들이나 정치인 외에 보수 쪽에서 새로운 움직임들이 나타나서 좀 많은 관심들을 끌기도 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오늘은 진중권 전 교수.
네, 네,
제가 이제 뭐 다른 방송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진중권 전 교수 얘기하다가 또 전자 빼고 얘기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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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사실 대통령도 뭐 박근혜 전 대통령 했다, 박근혜 대통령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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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교수자를 붙인다고 <laughs> 왜 교수가 아닌데 교수자를 붙이냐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나, 네,
그만큼 좀 약간 비호감도가 높아졌어요. 어쨌든 바른 말을 한다라는 이미지도 약간 있는데 비호감도도 상당히 높아진 거를 좀 여러모로 확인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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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분에 대해서.
저도 사실 그래서 원고를 보면 처음에만 전 교수라고 하고 그 이후로는 다 진중권 씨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뭐 씨가 뭐 나쁜 얘기는 아니니까요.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보도록 하죠.
네. 그 똥개 논쟁 관련돼서 보면 우선 네이버랑 다음 나눠보고요. 네이버에서 11,200개 정도의 댓글이 수집됐습니다. 근데 이게 좀 기사가 12개 정도로 많았기 때문에 또 이제 또 댓글도 많이 있었던 거고요.
네.
그래서 주요 어휘들을 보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진중권 전 교수, 진중권 씨를 대상으로 하는 것들이다 보니까 그 진중권 대 홍준표 그 갈등을 중심으로 주로 언급이 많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체로 이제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 말에 호응을 하는 내용들이 네이버에서는 조금 있었습니다. 많이 있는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이제 거의 균일하게 나타났는데 홍준표 전 대표의 의견, 지지하는 의견, 요것도 비중 있게 나타났습니다.
예.
근데 이제 대체로 이제 둘 모두를 별로 어떻게 보면 좀 고깝지 않게 보는 그런 시선들도 있고 비판들도 많이 있었는데 이게 대체로 보게 되면 네이버적인 특성도 있지만 보수 쪽에 있는 입장에서 전개되는 거였습니다. 근데 의견이 하나로 통일된다기보다는 굉장히 다양한 의견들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어떻게 보면 보수 쪽에서 오히려 요즘 주류 의견이 안 나타나고 있는, 어떻게 보면 또 핵심적인 리더가 나타나지 않는 이런 양상도 반영하고 있지 않나, 뭐 이렇게 좀 보여지기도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진중권 전 교수의 발언에 대해서 네이버에 저도 좀 댓글을 봤는데, 아, 뭐 맞는 얘기 했구만, 뭐 다 사이다구만, 뭐 막 이렇게 해서 진중권과 미래통합당 비호감도를 누가 더 높냐 그러면 미래통합당 비호감도가 더 높은 거 아니냐 이렇게 느껴질 정도로 사이다 발언이다, 맞는 발언이다라고 그런 거 굉장히 많았어요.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 내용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불편한 사람들은 이제 홍준표 대표를 지지하는 사람들은, 왜냐하면 이제 똥개라는 것까지 맞았으니까, 최근에는 또 홍준표 전 대표가 그 유튜브 같은 곳에서 또 굉장히 인기를 끌지 않았습니까?
예. 예.
홍카콜라나 뭐 이래서, 그래서 홍준표 대표의 그런 시원함을 지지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런 그 마음들이 불편해서 이제 반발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저 네트워크를 한번 보도록 하죠.
네. 의미 네트워크를 살펴보면 그 진중권 씨가 분석한 그 대선에서 보수가 패한 원인 이런 것에 대한 언급이 좀 비중 있게 많이 나타났습니다.
음.
그러니까 거기서도 자기들도 다 동의를 하거나 반대하거나 했겠죠.
음.
그래서 진보와 보수의 대결에서 보수가 여전히 탄핵 세력으로 여겨지면서 국민들이 등을 돌렸다, 이런 <clears throat> 그런 분석이 중요하게 좀 받아들여지는 모양새고요. 그리고 진중권 씨가 과거에 조국 사태를 비판했었다, 이런 측면에서 지금 야당 지지자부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좀 긍정적인 평가를 그 근거로 대고 있었습니다.
음. 예.
다만 이제 진중권 씨 지적에 반대하는 내용들을 보게 되면 이게 좀 보수적인 당파성에 기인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냐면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부정선거 이슈가 여전히 살아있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 부정선거 이슈와 관련해서 진중권 씨가 굉장히 답답했어요.
예.
아직도 저러고 있다. 민경욱 그 의원을 통해서 그렇게 얘기했는데, 요 댓글, 네이버 댓글이다 보니까 저 진중권이라는 사람이 내가 지금 믿고 있는 부정선거에 대해서 욕했던 사람이잖아 라고 해서 다시 그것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런 것들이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댓글들도 굉장히 상당수가 이거 부정선거 맞다라는 식의 담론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그리고 나아가서 이런 부정선거인데도 문제제기 제대로 못하는 미래통합당이 그래서 문제다.
예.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런 쪽의 보수적인 의견들도 상당히 많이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혼돈의 아노미 상태군요, 지금 댓글들이.
네, 정말 여기 지금 어디가 적이고 어디가 아군인지를 구분이 안 가고 핵심적인 담론도 없는 상태에서 많이 싸우고 있었습니다.
<laughs>
보수 진영도.
피아 식별 안 되고 뭐 이게 뭐가 중은지도 모르겠고 막 지금 막 중구난방인 지금 그 지금 네트워크도 그렇게 보여요, 지금 보니까 중구난방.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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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수 진영에서 뭐가 없습니다.
예.
그냥 핵심적인 그 끌고 가는 담론이나 혹은 담론 생산자나 리더가 없이 서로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싸우고 있는, 언제 봉합될지 모르겠지만 그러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미래통합당의 어떤 난맥상을 지금 여기에서도 댓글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좀 그렇게 보여지네요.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이유 때문에 어떻게 보면 비대위가 좀 더 빨리 또 출범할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예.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댓글.
예. 다음 포털 같은 경우에는 사실 3개 정도만 큰 이슈로 들어왔습니다. 그렇게 뉴스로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3개에서 8,863개 정도 댓글이 달렸으니까 굉장히 많이 달린 셈이고요.
예. 예.
그 어휘적으로 보게 되면 대체로 이제 진중권 씨에 대한 비판적인 게 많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다음이 진보니까 진중권 씨 다 환영할 것 같았지만 이제는 손절을 해버리고 진중권 씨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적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 석사라는 어휘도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렇군요. 예. 예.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박사나 교수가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이제 좀 평가절하하려는 목적으로 계속 나오는 얘기고, 그리고 핑크, 입당, 뭐 자리 이런 어휘는 진중권 씨가 곧 미래통합당으로 갈 것이다, 그런 예측의 맥락에서 사용되고 있었고, 김문수라는 어휘가 왜 나오나 싶었는데 그것도 이제 부정적으로 비슷하다라고 비유하기 위해서 그런 맥락에서 김문수 같은 어휘도 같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laughs> 진석사. 예. 그렇군요. 근데 참 석사를 저렇게 <laughs> 많이 쓰신지는 몰랐는데 어쨌든 교수를 한 것이 꼭 박사가 아니더라도 미학 오디세이라든지 좀 좋은 책들과 많은 연구들을 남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된 건데 꼭 저렇게 석사를 강조할 필요가 있나?
네, 네, 네네. 네. 네네. 그렇죠. 사실 이전 세대 같은 경우에는 석사학위만 가지고 교수 지금도 하고 계신 분들 좀 있거든요.
예.
그런 것도 있는데 어쨌든 이게 안 좋게 보려고 한번 보면 또 계속 그런 것들만 또 찾아서 보는 게 또 네티즌들 심리라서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네트워크를 한번 보도록 하죠.
네. 네, 네트워크를 보게 되면 진중권 씨에 대한 반감이 더 드러납니다. 그래서 진 씨가 그 미래통합당에 대해서 불편한 발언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적개심을 드러나는 내용이 많은데, 그 적개심의 근거들이 다 대체로 보면 조국 전 장관과 관련된 그런 입장들에서 기인하는 것들이 큽니다.
예. 예.
그래서 조국 전 장관 비판 이력을 들면서 강한 어조로 비판하고, 뭐 윤석열 검찰총장 왜 비판 안 하냐 이런 식의 내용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고요.
그렇군요. 예.
근데 요런 가운데 조금 의외의 그 현상이 나타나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다음이니까 이제 아무래도 미래통합당 안 좋아할 것 같은 느낌이 이제 강한데, 진중권과 홍준표가 있다면 홍준표를 응원하겠다는 게 또 여기선 다음은 많이 나타납니다.
예. 예. 아, 그래요?
네, 그런 식이 많습니다.
<laughs> 용호 상박 아닌가요?
그래서 예, 근데 오히려 지금 다음 분위기에서는 오히려 차라리 진중권은, 그리고 오히려 홍준표 대표는 지금 사실 당이 미래통합당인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뭐 시원하다라는 느낌을 가졌는지 몰라도 그래서 진중권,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를 긍정하는 뉘앙스도 다수 나타났습니다.
난영 난제 뭐 이런 거. 다음 분위기는 예.
그래서 예전에 대선 후보도 했고 현실 정치에 몸을 담았는데 진중권 씨는 그렇지 않다라는 식의 그런 것들이 많았고요.
그렇군요. 예.
그리고 댓글만 보더라도 이제 가장 많은 11,280개 정도의 공감을 받은 댓글 내용을 보면 진중권 씨의 조만간 광화문 집회에서 보일 것이다. 이런 식으로 예측하는 게 가장 많은 댓글을 받을 정도로 그런 반감이 굉장히 심하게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네, 진중권 전 교수는 아마도 꿋꿋하게 이런 거를 mentality가 강하신 분이라서 이런 걸 즐기면서 지금 꿋꿋하게 아마 또 비판을 할 것 같은데요.
네네. 즐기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네.
어쨌든 굉장히 비호감도가 증가했다라는 거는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경제 분야 보도록 하죠.
네. 경제 분야는 아무래도 정부 재난지원금과 관련된 이슈들이 지난주에 이어서 가장 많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근데 그와 관련해서 이제 취소 신청하는 것, 왜냐면 자기도 모르게 기부했다라고 생각하고 뭐 그렇게 취소해달라고 하는 요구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것들이 어휘로도 많이 등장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주식이나 뭐 이런 것들, 아파트나 뭐 기본적인 경제 분야 뉴스들 관련된 어휘들도 많이 등장을 했었습니다. 네.
예. 탑5 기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말씀드린 대로 긴급재난지원금 수령 및 사용 방법 안내가 가장 이슈였고, 그리고 재난지원금 기부했던 거 취소 신청. 왜냐면 이제 너무 기부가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이후에 신청해서 별로 전혀 헷갈리지 않았는데 어떤 분들은 처음에 신청란 바로 밑에 이제 기부가 있어서 그때 나도 뭐 그게 다 주는 돈인 줄 알고서 했다가 다 기부하게 됐다 이런 불만들이 많이 터져 나오면서 그것들 다시 취소 신청하는 이런 일들이 좀 벌어졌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 내용들이 좀 경제 분야에서 많이 다뤄졌고, 그리고 6억 이하 서울 아파트가 3년 새 그 숫자가 반토막 날 정도로 이제 줄어들었다.
예.
이제 다 많이 뛰었다는 얘기죠. 이제 그 내용들이 부동산과 관련돼서 주요 이슈로 나왔고, 그리고 이 와중에 그 샤넬백 오픈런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데, 백화점에서 샤넬백을 앞으로 이제 가격이 오른다라고 공지를 하자마자 그걸 가서 미리 살려고 하는 인파들이 굉장히 많이 몰렸습니다.
오픈런. 예.
근데 그 내용과 관련된 게 사실 좀 경제 뉴스에서도 좀 다뤄졌었고요.
예.
그리고 삼성이 공채 시험을 온라인으로 치르기로 했다. 그래서 이제 뭐 그러면 컨닝은 어떡하냐 막 이런 얘기들, 막 그런 것들의 우려나 이런 상황들이 경제 뉴스 top5 안에 들었습니다.
예. 그렇군요. 이 중에서 오늘 샤넬백 좀 흥미로운 <laughs> 이게 이렇게 보니까 그거였잖아요.
네, 네, 네,
100만 원이 오른다 내일부터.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으로 백화점 문 앞에 다 기다리고 있다가 딱 열리자마자 막 뛰어들어간 거잖아요.
네, 네, 네. 뭐 들어가서 사는 거죠.
얼마짜리가 얼마가 되는 건가요, 그게?
심지어 명품이 되니까 예를 들어서 600만 원짜리가 750 막, 그러니까 그렇게 넘게 막 150에서 100만 원 뛰는 거니까 그렇게 대체로 많이 그 댓글에서 예를 든 금액들을 보니까 다들 가격 아시나 봐요.
예.
대체로 700에서 뭐 750 이렇게 얘기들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게 지금 가격이.
그렇군요. 많이 뛰기는 하는데 이게 방송 용어는 아닌데 가오 떨어지게 <laughs> 거기서 그거 명품 살라고 그렇게 달릴 정도면은 그냥
네. 네. 그래서 그 댓글들이 다 있습니다. 같은 그런 의견들이 댓글로 왜 그거를 그렇게까지 하냐.
아, 그래요? <laughs> 그렇군요.
예, 그런 내용들이 좀 있습니다.
자, 네, 한번 댓글을 보도록 하죠.
네, 네.
참 사람이 생각하는 게 다 비슷하군요.
네, 비슷한 그 총 4,482개의 댓글이 수집이 됐습니다.
예.
근데 그거 어휘들을 보게 되면 뭐 사람, 명품, 샤넬, 그러니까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여기서 그 사람이라는 건 진짜 대명사입니다.
예.
저런 사람들이 왜 그러냐는 그런 의미로 사용되고 있고요.
예.
그래서 정신이라는 어휘도 굉장히 이제 크게 나오는데 이게 그런 사람들 정신 없다라는 이제 부정적인 내용이었고요. 그리고 호구라는 것들도 이제 한국 그 소비자들이 호구다.
예. 예.
이렇게 그렇게 값을 이런 사안에 뭐 경제도 안 좋은데 값을 올리는데도 저걸 사는 한국 소비자들 비판이 있었고요.
예.
그리고 또 뭐 거지 혹은 김치녀 같은 부정적인 어휘도 굉장히 비중 높게 20위권 안에 그렇게 들어와 있었습니다. 대체로 이제 비판이었다.
그렇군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네트워크를 한번 보도록 하죠. 네트워크가 굉장히 재밌을 것 같은데 보니까.
네. 예, 의미 구성을 살펴보면 일단 그 명품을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를 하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 그 네티즌들이 보기에는 능력도 없는데 100만 원이나 오른다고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이렇게 정신이 없다라고 이제 평가를 하고 있고 이해도 할 수 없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네요. 예.
근데
그 위에 보니까 시국 샤넬이니까 이 시국에 명품 가방 샤넬을 사는 사람들은 아무 생각이 없는, 능력도 없는데 아무 생각도 없다.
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예.
이게 지금 분홍색으로 딱 의미 네트워크가 나오네요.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도 이제 뭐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떤 분들은 아니 근데 그렇게 뭐 사치하는 분들은 그렇지만 돈 있는 사람들이 쓰는 거는 무슨 상관이냐라고 이렇게 다시 이제 반론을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요것들을 보게 되면 그 댓글을 보면 좀 알겠지만 이제 사실 명품을 소비하는 사람들이 꼭 여성만 있는 건 아닌데 백이라는 또 아이템 때문인지 몰라도 전부 다 댓글들에서 이제 누군가를 비하할 때, 비난할 때 여성을 대상으로 하고 있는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핵심 구성을 보게 되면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이제 세계 경제가 이렇게 된 마당에서 한국에서 또 이거 한국에서만 또 브랜드 가격을 인상하는 샤넬을 비판하는 거였고, 네, 이게 네, 전 세계 왜냐하면 다른 데에서는 경제가 안 좋아서 저도 이제 한국에서 인상돼.
아, 이게 한국에서만 인상된 거예요? 전 세계가 아니라? 아, 그러니까 아예 다른 나라는 락다운 된 데가 많아서 사러 가지도 못하는 사람도 있겠군요.
네. 오히려 문을 닫고 있는 경우도 많은데, 예, 올린다고 그래서 그 오히려 호구다, 한국 소비자들 호구다 이렇게 평가.
예. 호구 맞네요, 한국 그럼.
예. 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많이 있었고, 그리고 제일 가장 많은 10,000개 이상의 공감을 받은 댓글을 보면 그냥 이게 내용 다 안 사면 개이득인데 왜 사냐.
<laughs> 예.
그러니까 그냥 안 사는 게 최고 이득인데 그 100만 원이 해서, 그러니까 내용들을 보게 되면 실제로 이제 몇 차례에 걸쳐서 그 기사가 나왔는데 가장 최근 기사는 뭐냐면 그때 산 백을 팔겠습니다라는 게 벌써 많이 올라와 있다는 거죠.
아, 안 사면 개이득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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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팔이들.
네, 되팔이를. 근데 이제 100만 원 넘게 오를 거니까 그래도 자기가 한 가운데서 한 20만 원 정도 먹는 그런 거.
<laughs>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달려간 사람들이 결국 그 20만 원 때문에 그 재난지원금 그런 거 때문에서 그랬던 거 아니냐라고 할 정도로 그런 내용들도 좀 다뤄졌습니다.
아, 소소한 재난지원금 수준이네요. 그렇군요. 참 누군가는 돈을 써야 되니까 돈이 있으면은 명품 사든 뭐든 명품 샵 직원도 대한민국 국민이고 사실은 돈 쓰는 거는 문제가 아닌데, 아, 씁쓸하네요.
네. 네.
참 달려가서까지 굳이. 예, 알겠습니다. 예, 사회 분야 보도록 하죠.
네. 사회 분야 보면 아무래도 이태원 클럽발 코로나19 확산이 이제 가장 큰 주요 이슈였습니다. 그거 외에도 정의기억연대 같은 경우도 사회 분야에서도 주요 이제 이슈로 나왔고요. 그리고 부모님들이 생각하기에는 가장 좀 위기스러운 그 코로나19 사태에서 등교 강행하는 내용들, 이런 내용들도 주요 어휘로 등장을 했습니다.
예. 예. 자, 탑5 기사를 보면은 일단은 이태원 얘기.
네. 일단 이태원 클럽 방문자 검사를 권고한 그런 조치들이 나왔고, 그리고 그거와 더불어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게 클럽발 확진 사례. 이게 또 누구한테 2차 감염, 이제 4차 감염까지도 또 나왔으니까요. 그 감염 사례들에 대한 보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예.
그리고 정의연이 이제 위안부 할머니 지원금과 관련해서 실제로 이제 혜택을 받지 못했다 이런 것들이 계속 논쟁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사회면에서 많이 다뤄졌고요.
예.
그리고 돌아가신 그 최희석 경비원님의 그 가해자가 그 협박 혐의로 조사를 받았습니다. 근데 출석을 하는 과정이나 이제 그 이후에도 거의 반성하지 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큰 공분을 일으켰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리고 다섯 번째가 고3이 20일 등교 방침 등교를 하는 걸로 유지했다. 이제 교육부에서 그렇게 밝혔는데 오늘은 이제 그 다섯 번째 그 등교 방침에 대한 댓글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예. 예, 일단은 주말 사이에 어떤 확진자가 폭증하지 않으면서 이제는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더라고 정부 교육, 방역 당국에서 판단을 했고 교육 당국이 그걸 받아서 결정을 한 것인데 이거에 대해서도 의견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이게 사실은 저도 이렇게까지 많이 반대하는 의견이 많을지 몰랐는데 총 4,400여 개의 댓글을 수집을 했는데 제가 이제 산술적으로 다 세보지 못했지만 한 90% 정도는 반대하는 의견이었습니다.
예. 그래요. 예. 그래요.
네, 네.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은.
일단 어휘적으로 보면 우려와 관련된 내용들이, 그러니까 우려의 구체적인 근거들과 관련된 어휘들이 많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이태원발 확진자 증가, 그리고 또 학원에서의 감염, 또 무증상 감염 사례들이 이렇게 많은데 그런 이렇게 우려들을 대고 있고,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교육부의 이런 방침들에 대해서 비판하는 것들, 이게 너무 실적 중심으로 가려고 하는 거 아니냐, 상황에 대해서 너무 안일하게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내용들이 사실은 그 정책 결정 과정을 다 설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예. 일단 우려하는 분들이 많을 수는 있는데 90%나 된다라고 하니까 저도 약간 놀랍네요.
네. 네, 네, 굉장히 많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찬성하는 분들은 사실 어떻게 댓글을 안 쓰고 있다라고도 볼 수도 있는 부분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발표했으니까 아, 나는 그냥 그렇게 뭐 정부 지침에 따르겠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이제 왜냐하면 또 그 개학, 그날 20일 고3 개학을 반대하는 청원도 지금 거의 20만 원 일단 넘었고 계속 30만 원으로 치닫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떻게 보면 또 많은 여론이 계속 우려를 하고 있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예. 그렇군요. 예. 예. 네트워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 어휘에서 본 것처럼 등교 강행에 대한 우려가 주를 이루고 있고, 그러니까 그 학부모들은 그런 걸 묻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개학을 하고 등교를 했는데 확진자가 나타나면 어떻게 대응할 거냐, 그런 거에 대한 대응을 제대로 구체적으로 해야 된다고 묻고 있고, 그리고 학부모 입장에서 등교하는 개학을 반대한다는 입장이 굉장히 아까 말씀드렸죠 다수로 나타나고 있고요.
예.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그냥 거기에 끝나지 않고 교육부가 무능하다는 질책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대부분이 이제 고3의 등교나 다른 저학년들의 등교 개학 이런 것들에 문제가 있다고 제기하는 가운데, 이런 교육부가 지금 이렇게 강행하는 것들은 일종의 실적이고, 나중에 뭐 음모론 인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대학의 또 이익과도 관련된 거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까지도 비판을 한 게 나왔고요.
예.
근데 이런 것들 가장 특성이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그 고3들의 댓글이 있었습니다. 예, 고3이라고 본인이 밝히고 쓴 댓글이 가장 상위에 두 개가 랭크가 됐는데, 예, 5천여 개의 공감을 받은 댓글이 내용이 뭐냐면, 고3이 선택 과목으로 여러 반이 섞여서 수업을 듣는 과목, 왜냐면 수능이 선택 과목이 다르니까요.
고3들이 직접 본인들이, 예. 음. 음. 예.
그런 경우가 하루에 절반이 넘는 날도 있는데, 그렇게 이제 괜히 고3들 학사 일정 핑계를 대지 말고 차라리 대입 일정을 변경하는 게 낫다.
음.
예, 그러니까 수능 일정이라든지 뭐 이렇게 뭐 그 가을 학기제일 수도 있겠죠. 뭐 이렇게 하는 요구들이 많았고, 두 번째로 이제 3,350개 정도 남짓의 공감을 받은, 이것도 고3의 댓글인데 그 친구는 이렇게 얘기하죠.
예.
이게 만약에 고3이 혹시라도 지금 이렇게 걸리게 되면 이거는 단지 이제 학사 일정의 문제 아니라 그 사람 입장에서는 올해 입시가 끝나는 거나 마찬가지다.
예.
예, 그런데 그런 거 올해 입시가 물 건너가는데 온라인, 지금 어떻게 보면 온라인 수업도 나름대로 잘 지켜지고 있는데 왜 이렇게 강행하는지 모르겠다.
<clears throat> 예.
개학을 좀 연기해달라라는 게 이제 가장 많은 첫 번째, 두 번째로 고3이 자기의 입장을 담은 글이 그렇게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어찌됐든 워낙 이게 좀 중대한 전염병이고 생명에 관련된 거니까 이렇게 보수적으로 접근을 하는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고 충분히 그런 반응들 개개인은 볼 수는 있는 건데, 어쨌든 방역 당국과 교육 당국의 고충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네네. 네네네. 네. 예, 예.
언제까지 미룰 수는 없다라고. 그래서 어느 정도 리스크는 안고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들은 좀 감안을 하고 우리가 어쨌든 생활 속 방역 잘 지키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이경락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